오늘도 제가 저쪽에 그 어떤 사람들 살고 있는데 오늘 그 사람들이 한번 어, 인터뷰를 하는 집인데 음, 아버님이시죠? 안녕하세요.
아, 뭐야, 내 걸 왜 찍어?
아버님이고 여기가 여기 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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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?
뭐야?
엄마
보세요?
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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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예요. 엄마.
엄마 폰이야?
아니 아빠 폰.
야!
예쁘게 <laughs> 여기 엄마는 설거지를 하고 있고 이렇게 이러면은 아빠가 일하는 그곳인데 바로 컴퓨터가 기타랑 딱 자리가 딱 잡아져 있네요.
아니야, 지안아, 빨리 지워.
그리고 여기는 애기용 싱크대가 하나 있고 여기는 이런 게 글씨가 대충대충 예쁘게 써져 있.
좀 쉬지, 지금 쉬고. 지은아!
나는 나는 왜 찍어?
야, 그거 찍지 마.
안녕하세요.
가는 거.
그리고서 아 어머니 부르시네요. 한 번 더 아주 안녕하세요.
아빠가 불러?
어, 네 부르시. 아야 한 대 맞았네요. 아주 나쁜 가족인가봐요. 일단 제 스타일 아니고. 그러면 그 다음에는 더 얘 그 애랑 셋이 사는. 그럼 안녕.